죄송해요. 저희 교회에서 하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받으면서 저희가 준비를 연회원이 3,000명이 넘기 때문에 1,600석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리를 이렇게 격리된 자리를 준비한 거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좌석은 충분합니다. 첫째, 본당이 돼 있고요. 지금 제가 위에서 유튜브로 보고 왔는데 소예배실, 좀 이따 우리가 이제 회원 좌석을 정할 때 결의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가 아래층에 200석이, 요렇게 200석이 돼 있고요. 또 4층에 200석이 돼 있어서 일단 1600명의 좌석은 됩니다. 3000명이 오면은 저희가 수용을 못하는데 절반 정도만 다 주시면, 원래 이게 다 원칙대로 하시면은 옛날처럼 격리하, 이게 거리 두지 않게 하면은 전체 방을 이용하면 3000석은 되는데 저희가 1600석이에요. 요거만 나눠서 800명이 되고 아래층에 250석을 반해서 200명, 그러니까 다 전체가 좌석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좀 이따 회의할 때 우리 본당 자체의 모든 예배 번호표 생긴 거를 인정만 해주시면은 좌석은 걱정되지 않으니까 일단 이게 녹음이 되고 있어서 1600석이 충분합니다. 저희 교회가. 그 대신 흩어져 소예배실 영상이 다 중계되기 때문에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덧붙이자면 조금 있다가 회의가 시작되면 이제 회원석을 결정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협조가 좀 필요할 건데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여기에 요 대회당에만 우리가 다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불가항력이죠. 그래서 감독님 지금 김상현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소예배실이라든지 이렇게 교회 전체에 방에 다 모니터가 있어서 그것을 이용하는 것으로 우리 준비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결정은 이따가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그렇게 해주시게 되면 이제 분산해야 돼서 지금 계속 너무 많이 앉아있다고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녹화가 되고 있고 녹음이 다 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이해시키고자 지금 김상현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